두 번째로 신안에서 보여주고 싶은 곳이 바로 안좌에 있는 퍼플교야. 퍼플교에 대해서 알려줄게. 육지를 건너고 싶은 할머니의 소망을 담아서 두리, 박지, 반월도로 잇는 천사백육십이 미터의 목교야. 요즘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방문하고 있어서 벌써 hot place가 돼버렸어. 다리 아래를 보면 감태도 있고 파래도 보이고 갯벌에 서식하는 많은 게의 종류들도 있고 그리고 폴짝폴짝 뛰는 짱뚱어도 볼 수 있어. 다리 중간쯤 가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팔각정과 또 밤이 되면 더욱 빛나는 소망의 다리가 있어. 걸으면서 발견했겠지만 주위를 살펴봐봐. 아주 넓은 갯벌이 있지? 이천이십사는 무슨 해인 줄 알아? 맞아. 청룡의 해야. 보라색 용이 퍼플교 중간에 내려앉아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어. 이걸 보기 위해서 일부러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어. 뿐만 아니라 안좌도의 섬, 그리고 섬의 경치, 그 다음에 보라색 목교, 이 모습을 보면 낮에는 감동, 저녁에는 아름다움이야. 또 다리 아래로 바닷물이 가득 차 있어 신비로움을 자아내지. 퍼플교는 신안군 안좌면 벽지마을에서 섬마을에 평생 살아온 할머니의 소망이 담겨있는 다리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커. 왜냐하면 할머니 소원이 바로 목포까지 두 발로 걸어서 나가시는 거였어. 사람들은 이 사연을 듣고 깊은 울림과 감동을 받고 있어. 이러한 사연이 알려지면서 이천칠 년 신활력 사업으로 목교가 조성되었는데 반월, 박지도, 그 보라색 꽃과 농작물이 풍성한 사계절 꽃피는 천사섬의 의미로 퍼플교라고 불리게 되었어. 이러한 아름다운 풍경과 색다른 의미를 지닌 퍼플교를 걷다 보면 어느샌가 힐링이 되는 자기 자신을 느낄 수 있을 거야. 보라색 다리가 있는 퍼플교로 한번 가볼래?